여기는 푸른 숲의 도시 미국 애틀란타 JOBKOREANEWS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수요일 애틀란타 날씨는 맑음입니다. 조지아주 보건부는 구일 오후 세 시 현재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누적 사망자가 육천백이십팔 명, 확진자가 이십팔만 칠천이백팔십칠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팔 일 오후 세 시 발표보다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 확진자가 이천팔십일 명, 사망자가 육십 명, 입원자는 이백오십육 명이 늘어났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발생한 카운티별 확진자 가운데 이만 오천팔백사십오 명이 병원에 입원했으며 중환자실 입원 환자는 사천칠백삼십육 명이었습니다. 조지아에서는 총 이백오십이만 칠천칠백칠십구 명이 코로나십구 감염 검사를 받아 십 점 사 퍼센트가 확진 통보를 받았고 항체 검사는 이십팔만 오천팔백팔십일 건이 진행됐습니다. 조지아주 탑 오 카운티별 확진자 현황은 풀턴 카운티가 이만 오천팔백육십일 명, 귀넷 카운티가 이만 오천삼백칠십육 명, 콥 카운티가 만 팔천오 명, 디캡 카운티가 만 칠천이백삼십칠 명, 홀 카운티가 팔천백팔십구 명입니다. 한편 월드오미터 통계에 따르면 구일 오후 아홉 시 현재 미국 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는 육백오십사만 구천사백칠십오 명, 오늘 하루 사망자는 천이백구 명, 누적 사망자는 십구만 오천이백삼십구 명, 완치자는 삼백팔십사만 육천구십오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틀란타 JOBKOREANEWS 장금입니다.